아, 우리가 이제 이항 분포하고 정규 분포랑 관계가 있습니다. 차이점이 뭐냐면 원래 이항 분포랑 확률 분포는 아, 미안. 이항 분포, 정규 분포 미쳤구나.
정규
자, 이항 분포는 이항 분포와 정규 분포 둘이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냐면 얘는 이항 분포는 이산,
확률.
그렇지, 확률 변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얘는 연속 어, 확률 변수, 확률 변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확률 변수.
즉 정규 분포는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숫자들 가운데서 뭐가 나올 확률을 구하는 거지.
네.
이상한 이, 그, 이, 이항 분포는요, 연속적이지 않은 숫자들 가운데서 하나가 나올 확률을 다루고 있는 거지. 자, 그러면 잠깐만, 좀 시끄럽다. 음. 어, 그래서 우리가 정규분포의 대상과 이항분포의 대상은 다르기 때문에 얘들은 원래 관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질문 자체가 다르기 때문인데, 예를 들면 질문은 이겁니다. 이항분포는 이 질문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주사위 백 번 던져서 백 번 던져서 잘 들어봐봐. 백 번 던져서 삼십, 그러니까 이가, 이가 삼십일 번 나올 확률, 이렇게 질문이 들어오는 거고, 얘는 질문이 뭐냐면 이겁니다.
네.
학교에서 학생을, 학생 한 명을 뽑았을 때 몸무게가 칠십육 킬로그램 이상이 나올 확률, 이렇게 질문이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연속 정규분포는 이렇게 연속적인 값에서 연속적인 값에서 뭐뭐 이상 혹은 뭐뭐 이하, 뭐뭐 사이 이렇게 구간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는 거죠.
네.
얘는요, 정확하게 횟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 차이가 있다는 거지. 그런데 친구, 그러면 우선 요거부터 구해봅시다. 주사위 백 번을 던져가지고 이가 삼십일 번 나오라면 어떻게 구합니까? 독립시행이지?
네.
어떻게 하지?
그 백 C 삼십일 육분의 일
백, C, 삼십일, 육분의 일에 삼십일, 육분의 오에
육분의 오 영.
뭐라? 육십구.
서른한 번 원하는, 원하는 게 나왔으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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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
이거잖아. 자, 이건 어떻게 합니까? 이거는 주죠. 정규 평균 뭐 칠십, 표준자 이렇게 줍니다.
네,
자, 그러면 이 확률 구해봅시다. 어떻게 합니까? 몸무게가 칠십육 킬로그램 이상이 나올 확률 어떻게 구하지? 확률 밀도 함수를 그려서
네.
요거의 면적을 구하는 거지.
영하고 일 점 오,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를 표준 정규분포로 바꾸면
영,
영, 그렇지.
일 점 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 확률 구하는 거잖아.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항분포랑 정규분포는 엄연히 다르기 때문에 연관을 맺을 수가 없는데, 자, 이제 연관을 맺으려고 해.
네. 음,
그럼 왜 맺으려고 할까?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맺으려고 하겠지. 왜 굳이 얘들을, 관련 없는 얘들을 연관을 맺으려고 합니까? 왜 굳이 남자와 여자와 연관을 맺으려고 합니까? 둘이 결혼하니까. 그치?
네,
어. 얘는요, 질문이 이래 나옵니다. 자, 잘 봐라. 여기에서 질문을, 질문이 이게 아니라 똑같은 질문인데 이가 삼십일 번 이상이 나올 확률입니다.
네,
자, 그럼 굉장히 복잡해졌습니다. 삼십일 번 이상이 나올 확률이라는 것은 그러면 삼십일 번 나올 확률 플러스 삼십이가 나올 확률 플러스 삼십삼 나올 확률 플러스 무려 몇 번? 칠십 번. 칠십 개의 확률을 더해야 된다는 거지.
네,
너무 미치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선생님 왜? 이게 봐봐. 삼십일 번 이상 봐봐. 칠십육 킬로그램 이상. 어, 이상이 나왔으니까 비슷한 것 같지만 종류가 다른 거니까 얘처럼 구할 수 없는 거죠.
네,
왜? 얘는 연속적인 값들 중에서 뭐뭐 이상이 나올 확률을 물어본 거고, 얘는 연속적이지 값이 아닌 거에서 뭐뭐 이상이 나올 확률인 거니까.
네,
그러니까 삼십일 번, 삼십 번 다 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안 되겠다. 얘를 이렇게 연속적인 값들 중에서 나오는 걸로 변수를 바꿔버리자.
네.
왜냐하면 그대로라면 너무 구하기 힘들기 때문이지. 자, 따라서 이제 뭘 한다? 이항분포를 뭐로 바꾼다?
정규분포.
그렇지. 이제 바꾸기 시작한 거야. 억지로 끼워 맞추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친구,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꾸려면 평균과 분산이 필요하지.
네.
그럼 잠깐만, 선생님 왜? 그럼 원래 이항분포, 이거의 이항분포는 B를 쓰지. B 어떻게 써? B 백.
백삼십일. 아,
뭔 소리야 임마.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이렇게 쓰는 거지. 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꾸는 거야.
네.
이렇게 바꾸려면 뭐가 필요해?
평균과 분산이 필요하지.
분산.
자, 한번 바꿔. 평균
평균이요. 아, 육분의 육분의 백, 육분의 백.
두 개 곱한, 그렇지. 육분의 백이 평균이지, 그지? 육분의 백이 평균이고 분산은
육분의 백 곱하기 육분의 오.
그렇지. 이렇게 바뀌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드디어 이항 분포에서 정규 분포로 바뀌었지.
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거의 값을 구해볼 생각이야. 왜? 정규 분포가 나왔으니까.
네.
그래서 이거의 정규 분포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육분의 백.
그렇지. 육분의 백이라면 얼마냐면 육, 오, 삼십. 아, 미쳤구나. 육, 육, 육. 육, 육, 삼십육. 십육 정도 되겠다, 그죠?
네.
십육 얼마 정도 되겠네, 그죠? 대략 십육이라 잡고. 알았다. 십육 정도 되는 거야. 그러면 육분의 백이 정확하게 해야지. 미쳤구나.
네.
자, 그러면 삼십일은 여기지, 그지?
네.
그럼 이거 확률 구하는 걸로 바꿨잖아. 그러니까 이항 분포의 확률을 뭘로 바꿔버린 거야? 정규 분포의 확률로 바꾼 거지. 왜 바꿨다고?
못 구하니까.
그치. 이럴 때만 바꾸는 거야. 무식하게 다 바꾸는 게 아니야.
네.
그러면 이제 요거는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지? 뭐 이거를 표준 정규분포의 변수로 바꿔야 되는 거니까 삼십일 빼기, 그렇지, 삼십일 빼기 육분의 백을 이거의 표준 편차 루트 육분의 일.
영. 육분의 백.
자, 내가 하다 보니까 이걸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바꿔야 되겠지.
어.
그래서 요거 이상 돼야 되겠지, 그지?
네.
내가 만들 급하게 급조하다 보니까 이게 된 거야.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걸 한번 해보자. 몇 번이냐면, 자, 친구, 어,
근데 루트 육분의 일은 왜 해요? 아, 맞다, 맞다. 평균 나누기.
어 바꾸려고 하면 보자. 근데 이게 마땅한 문제가 없긴 없는데, 음, 그래서 자, 그래서 친구 일단 어, 이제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네.
정규 분포와 이항 분포는 관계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어떤 경우에만 관련을 짓는다?
과기
분명히 어 이항 분포에서 뭔가의 횟수를 물어보는데 그 횟수가 뭐뭐 이상이라든지 뭐뭐 이하가 나와버리게 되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얘를 연속적인 걸로 바꿔서 하는데, 이렇게 막 바꿔도 됩니까, 선생님?
연속.
물론 안 되지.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네.
많이 시행하면 되는데 그 많이 시행하는 기준이 뭡니까?
네.
라고 하는데, 사실 문제에서는 백 번 이상 시행을 하게 되면 어, 정규분포로 따른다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 신경 안 써도 돼.
네.
왜냐면 안 따르는 걸 문제를 내지는 않을 거예요.
음.
물론 정확하게 따지면 여러 가지 내용이 말이 필요한데, 그거는 일단 뭐 개별 수업을 할 때 또 궁금하면 물어보시는데 뭐 대답은 안 해줄 거야. 자,
네.
그 다음에 이제 페이지를 넘겨서, 자, 여기 뭐 한 문제를 풀고 싶은데 선생님 문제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당신 거.
네. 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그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냥 가면 너무 섭섭한 것 같아서, 자, 어, 자, 이제 구별합니다. 글자가 좀 작아서 너희들 볼 때는 그걸 보지 마라. 그 큰 화면으로 좀 봐라. 내가 그걸 왜 이렇게 글자 작게 썼는지 모르겠는데, 자, 한 개의 동전을 좀 크게 적어야겠다. 한 개의 동전을 육십사 회 던진다고 했다, 그죠?
네.
그러면 이거 자체는 무슨 시행이야? 한 개의 동전을 육십사 회.
독립시행.
그렇지. 이가 독립시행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동전을 육십사 회 던졌, 던졌을 때 육십삼 회에 앞면에 나왔다고 해서 육십사 회에 앞면에 나온다는 보장은? 어, 그렇지. 할 수 없다는 거지. 이랬을 때 질문이 뭐냐면 앞면이 삼십 회 이상 삼십사 회 이하로 나올 확률을 구하라는 겁니다. 이하로.
네.
그지? 봐봐. 질문이 그럼 친구 봐봐. 한 개의 동전을 육십사 회 던졌을 때 앞면이 삼십 회 이상 삼십사 회. 그 말은 삼십 회 나올 확률 플러스 삼십일 회, 삼십이 회, 삼십삼 회, 삼십사 회 이렇게 나와, 나올 확률 가서 구해서 더하면 되잖아.
삼십이. 네.
근데 이것도 미친 짓일걸? 한번 해볼까? 삼십 회 나올 확률 구해봐봐.
아, 벌써부터 하기 싫게 생겼는데.
빨리 해. 육십사 씨 삼십 이분의 일에 삼십 곱하기 이분의 일에 삼십사.
네. 이분의 일에 삼십사,
이제 삼십일에 나올 확률은 육십사 씨 삼십일 이분의 일에 삼십일 승 이분의 일에, 그렇지.
삼십일, 이분의 일, 삼십일, 이분의 일, 삼십삼.
이걸 어떻게 다 하겠냐 말이지. 그래서 친구 이걸 뭘로 바꾸자고?
도, 그 정규 분포.
정규? 그렇지. 이거 자체는 연속적인 변수는 아닌데 우리가 연속적인 변수가 아닌데 이렇게 너무 많이 얘기해버리게 되면 확률을 개별적으로 구할 수는 없으니까 얘를 연속적인 값으로 보자 이 말이지.
네.
그러려면 뭐가 필요하지?
정규 분포.
정규 분포가 필요하다. 따라서 원래 얘가 얘의 이항분포는 B는 육십사. 요거 맞지?
네.
여기에서 정규분포로 바꾸는 거야. N 평균 얼마?
삼십이,
삼십이. 그럼 분산은 십육.
십육.
왜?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 곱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그지? 자, 그럼 드디어 얘는 평균이 삼십이인 정규분포를 가리키는 거지? 그럼 거기서 뭐 하라고?
네.
삼십 회 이상 삼십사 회 이하를 했으니까
아,
요거와 요거 사이에 확률을 구하면 되겠지, 그지?
네.
그렇게 해서
나눌 때 뭘로 나눠요?
당연히 여기 있잖아. 표준편차. 이거 표준편차 어 바꾸는 겁니다.
십육으로 나눠.
얘는 영으로 바뀔 거고 얘는 삼십사 빼기 삼십이 분의 이거의 표준편차 사.
십육. 아, 편집. 맞다, 맞다.
얘는 삼십 빼기 삼십이 분의 사. 그럼 얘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지. 마이너스 영 점 오가 될 것이고 얘는요.
점 오. 영 점 오.
그렇지. 영 점 오. 따라서
음,
영부터 영 점 오 사이의 면적을 구해서 곱하기 이를 하면 되겠지.
곱하기 이.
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